안녕하세요, 탱써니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전구도 사봤고 요 전구도 사봤어요. 같이 꾸며볼까요? 이 전구는 다이소에서 5,000원에 사봤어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주 열심히 묶여있네요. 요거를 풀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멋있게 찍어보려고 했더니 생각보다 엄청 부담스러워가지고 잘 안 찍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멋있더라도 힘 빼고 그냥 좀 가벼운 마음으로 찍어보기로 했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감아볼게요. 시작을 잘못한 것 같은데 저쪽에서부터 감아야겠어요. 여기서부터 감아볼게요. 생각보다 줄이 길어서 다이소를 만만하게 보고 샀나봐요. 줄이 엄청 잘 꼬여서 쉬운 일이 아니네요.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여기도 한번 말아볼게요. 얘도 내려놓고 생각보다 힘들어서 아무 말이 나오지 않네요. 쉬운 일이 아니었네요. 트리 대신에 축양장 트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잘못된 생각이었던 걸까요? 여기까지 이렇게 말았고 이제 여기 이렇게 남은 걸로 한번 말아볼게요.
이렇게 감아봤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오게 됐고요. 이렇게 감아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남았어요. 엄청나게 많이 남았습니다. 나머지 장식들을 얼른 요 위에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가서 얹어놓고 열매 얹어놓고 리스도 여기 얹어놓고, 그리고 여기에 이 반짝거리는 LED 등 한번 넣어볼게요. 풀어가지고 이거 LED 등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작게 잘 이 안에 잘 쑤셔 넣어서 이렇게 반짝반짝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달아볼게요. 잡고 달아보기. 얘도 이렇게 켜보면 이렇게 두 개 달았어요. 이제 요거 불 한번 켜볼게요. 일단 요렇게 꾸며봤는데요. 건전지가 없어요. 일단 건전지를 사올게요. 건전지를 사서 넣었습니다. A 건전지 3개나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넣어서 닫은 다음에 이제 파티를 시작해볼까요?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짠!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한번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크리스마스 느낌 나나요? 번쩍번쩍. 아, 생각해보니까 얘들 안 켰네요. 얘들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